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시끌거런 자동차 이야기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또 오늘 뭐 딴 게 아니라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보시면은 뭐 우리 현대차 코나서부터 또 이렇게 수입차 대표하는 우리 또 BMW 뭐 맨날 뭐 불나는 차 언론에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는 BMW지 뭐. 여러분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툭툭 튀어나오고 또 BMW 오너다 보니까 항상 그 BMW 화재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관련된 이런 기사들을 이렇게 종종 이제 한 번씩 뭐 리콜 기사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찾아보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또 이제 이런 게 또 이제 지금 이제 나오고 있더라고. 물론 뭐 제 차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뭐 이런 자동차는 아니니까. 또 이제 BMW가 요게 이제 배터리 결함 이게 또 추가 발견돼 가지고 이제 또 리콜에 이제 들어갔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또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 이제 자꾸 이제 뭐 전기차 이제 구매하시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근데 이제 뭐 굳이 제가 이제 뭐 항상 말씀드리는 내 말이 딱 <laughs> 맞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전기차를 사지 말아라 지금. 이 뭐 BMW가 이게 뭐 지금 불이 나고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뭐 여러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마 제 리뷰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봐 오신 분들은 내가 전기차는 당분간은 구매하면 되지 않는다, 이 과도기 시기에는 사면 안 되는 상품이다, 내가 이렇게 얘기한 사람은 아마 여기밖에 없어. 테슬라서부터 뭐 전기차 나왔을 때부터 뭐 물고 빨고 그냥 전부 다 리뷰어들이 뭐 전기차 시대가 온다는 둥 뭐 하면서 전기차가 막 최고 좋은 뭐 미래의 차인 양 막 찬양 일색이었을 때 저만 그런 얘기 안 하고 여러분들 조금만 전기차, 물론 전기차 시대로 가면 좋은 전기차들도 나올 거고 분명히 전기차 시대로 넘어갈 것이다. 하지만 지금 나오는 반쪽짜리 전기차들 이런 건 타지 말아라. 사고 싶어도 일반적인 사람들은 쇼하는 애들 아니면 자동차 리뷰 쇼하고 뭐 이런 거 리뷰어들 아닌 이상은 실질적인 자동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은 전기차 타지 말아라. 이중 투자된다. 그리고 사가지고 말썽 나고 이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데서 피로감을 느끼지 않으려면 아예 당분간 이 내연기관과 전기 하이브리드 시대의 이 과도기 시점에서는 가급적이면 그냥 내연기관, 물론 뭐 내연기관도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전혀 뭐 문제없는 그런 자동차는 아니야, 여러분들. 근데 BMW에서 뭐 배터리가 이게 결함이 이제 추가 발견돼 가지고 리콜에 들어갔다, 이게 이제 물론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전기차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화재들이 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제 지켜보시면 여러분들도 대략적인 그런 전기차를 갖고 있지 않아도 아, 이 전기차를 지금 사면 안 되겠다는 뭐 그런 느낌이 누구나 육감적으로 이제 오게 될 거라는 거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내연기관 자동차에 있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배터리만 갖다가 어거지로 집어넣어 가지고 만들어서 나오는 자동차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도 저도 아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하이브리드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배터리나 이 차체하고 잘 어울릴 만한 조합 이런 것들이 좋은 그런 전기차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이 전기차들이 나와서 지금 불이 나고 이슈화되고, 특히 뭐 국산차는 더 하고 있잖아. 위험을 안고 지금 다 달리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현대차도 지금 내년이나 내후년부터 이제 아이오닉 브랜드를 가지고 이 GMP를 가진 플랫폼으로 전환시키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 지금 나오는 전기차들은 사지 말아라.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도 구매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꾸 검증도 되지 않는 전기차들, 이런 배터리 탑재되어 있는 거 대부분 지금 이게 BMW도 제가 이렇게 또 보도자료나 이런 것들을 좀 보고 느껴지는 거는 뭐 이거 지금 BMW도 이 불순물이 배터리 셀 안에 이제 들어가서 그런 것들 때문에 화학작용이나 이런 것 때문에 배터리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리콜이 뭐 이제 제작에 있어서 차체 결함은 아니지만 배터리에 하여튼간 어떤 제작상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게 이제 또 지금 삼성 배터리고 코나 같은 경우에는 뭐 LG 배터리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뭐 이제 이러잖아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배터리들이 이게 왜 화재 이게 지금 자유롭지를 못하냐면 뭐 한편으로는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배터리로 굉장히 자동차 배터리나 이런 걸로도 굉장히 지금 전 세계 판매량으로 봤을 때는 뭐 세계 top 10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굉장히 뭐 5위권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좋은 회사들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걸 지금 또 이제 깎아내리기 위해서 또 이런 작업을 하고 있다는 뭐 항간의 그런 이야기들도 없지 않아 있긴 하나, 여러분들 그거는 그냥 소문에 지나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는 이건 검증도 되지 않는 자동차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해주는 리뷰어가 없죠. 이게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 배터리라는 거는 급속 충전을 하고 하고 뭐 계속 완속 충전하고 하실 때 여러분들 이게 이 셀 안에 여러분들 배터리 셀 안에 이게 직병렬로 이제 자동차 제작사마다 조금씩 이제 그 직병렬 사용해 가지고 이제 자동차를 탑재를 시키는 거거든, 배터리를. 그래서 그 셀 안에 굉장히 이 민감하고 조금이라도 불순물이 들어가거나 조금이라도 제작상에 뭔가 결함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생겨버리면은 그냥 이게 배터리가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 구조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그게 이제 한편으로는 이렇게 화재, 폭발 이런 위험성을 이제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이 신기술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마치 친환경인 양 막 자꾸 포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꾸 팔아 제끼려고 하는 거야. 왜 그러면 만들어 놓은 거니까 지금 자꾸 팔아가지고 어떻게든 이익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지 자동차 제작사들은. 이런 거에 너무 빨리 이렇게 휘둘려 가지고 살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피곤해지는 거죠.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뭐 이게 신기술 나왔으면 뭐 이게 대단한 것처럼 막 그냥 사들여 가지고 지금 타고 다니시면서 똥폼 잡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이라도 이게 조금이라도 이제 이게 배터리에 문제가 있고 이래가지고 자동차에 화재가 나거나 이래버리면 책임 소재를 누구한테 주느냐, 배터리 제조사에다 책임을 물어야 되냐, 자동차 제작사한테 물어야 되냐. 당연히 뭐 자동차 제작사한테 소비자가 책임을 물어야 되겠지만 이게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다고요 여러분들. 배터리 회사하고 막 서로 전가한다고, 자기네 제작 결함이 아니라고 지금 LG 배터리도 지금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잖아 지금 현대차하고. 이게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이 만약에 그 사이에서 이걸 그냥 구매해서 타고 다니시다가 다행히 뭐 아무 문제 없이 좋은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완성도 높은 전기차가 걸려서 그냥 타고 다녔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나중에 애물단지밖에 될 수 없고, 여러분들이 계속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전기차를 타고 다니시면 여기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전기에 대한 그 기술적인 거, 뭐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단편적으로 여러분들이 딱 생각했을 때 우리 배터리도 여러분들 배터리 조그만 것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게 다 이 셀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그 안에 이제 조금이라도 이게 유동적이고 막 이렇기 때문에 어떤 외부적 요인이라든가 그 안에 셀 안에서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생겼을 때는 이게 아주 걷잡을 수 없는 그 위험성을 이제 가지고 있는 개조사들이 안전상의 이제 다양한 방법들을 그 안에 기술적으로 포함시키고 있지만, 적용시키고 있지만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검증이 되질 않았어. 이 전기 에너지를 어떻게 자동차에서 사용했을 때 과부하나 이 충전 방식에서 얼마만큼 뻗쳐주는지도 아직까지도 어떠한 데이터도 검증되어 있는 것들이 그다지 우리 소비자들한테는 알려진 게 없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굳이 먼저 구매해서 타고 다니면 여러분들만 피곤해지는 거야. 이제 앞으로는 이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뭐 뉴튼 뭐 여러 가지들 그 배터리 팩들을 다 지금 소진시킨 거야. 왕창 팔아먹다가 마지막에 이제 다 전환돼 가지고 이제 전고체 배터리 이 GMP 플랫폼으로 전환될 쯤에야 이제 리콜 들어가는 거잖아. 뭐 리콜 들어가봐야 뭐 소프트웨어 깔짝깔짝 그냥 또 진단기 꽂아가지고 그냥 뭐 업데이트 해주고 그냥 그걸로 끝나겠지, 국산차들이야. 근데 이제 우리 여기 BMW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아직 뭐 판매되기 전에 이제 중단된 것도 있고 지금 미리 판매가 된 게 뭐 어느 정도 되는데, 그 바로 또 이 BMW 같은 경우에는 리콜을 바로 들어가잖아, 여러분들. 이런 게 또 차이인 거야. 내가 뭐 BMW를 옹호해주기 위해서 뭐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줬으면 좋겠어. 전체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전기차 여러분들이 자꾸 잘 모르겠고 이게 뭔가 좀 의구심이 생긴다라고 하시면은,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살 때 여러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10가지 생각이 만약에 이게 고민이 되고 아 이거 사야지 말아야지 하면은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아무리 좋아도. 보시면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6개 차종 중에 880대에 대해 배터리 결함으로 인한 화재 가능성이 있다고 리콜을 발표했고, 이 중 868대는 아직 팔리지 않은 상태로 판매가 중단됐다. 이미 고객에게 인도된 12대는 리콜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그래도 이 BMW는 굉장히 빠르게 지금 조치를 들어간 거지. 뭐 국산차에 비해서는, 국산차는 그냥 이빨 팔아먹고 이제서야 이제 리콜한다고 쇼하고 있는데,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전압 배터리 제작 결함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되며 배터리 셀 내부의 불순물이잖아요, 여러분들. 추후 화재의 발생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밝혀져 있다. 이게 어쩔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이 배터리라는 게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이 배터리라는 거는 이 완속 충전을 하든 급속 충전을 하든 뭐 어떤 충전 방식으로 충전을 하든 간에 이 100% 충전이라는 걸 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왜 그러면 이게 계속 충전을 과부하를 계속 걸게 이렇게 저항값을 올리다 보면 이게 언젠가는 이 수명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예. 그리고 어느 시점 되면은 그 이상의 막 이 배터리 충전을 하려고 들면은 이 배터리 셀이 버텨주질 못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이 화재의 이 폭발에 위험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제가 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가능하다면은 충전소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질 수만 있으면 수소차가 가장 좋아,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은 뭐 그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뭐 사용할 수 없는 뭐 대형 상용 자동차들이라든가 이런 화물차에나 적합한 그런 에너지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 뭐 지금 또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어느 시점 되면 수소 전기차도 일반 이런 기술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이 충전 문제만, 충전소 문제만, 인프라만 확충이 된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보다 월등히 더 좋은 효율을 가져다 준다. 훨씬 더 친환경적이고 내연기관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 체계도 활용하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아주 좋은 자동차다. 저는 전기차보다 훨씬 더 좋다고 보고 있거든. 뭐 전기차 뭐 이런다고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거나 그렇진 않아, 여러분들. 변화는 해. 변화는 하나, 우리 소비자가 이제 여러분들이 전기차로 지금 구매를 염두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그러면 한 번쯤 다시 한번 신중한 고민을 해보시고 접근해서 나한테 정말 전기차가 필요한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고 그냥 기분에 따라서 마치 뭔가 친환경인 양 이러면서 접근해서 구매하시고 나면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이게 화재나 이런 걸로 해서 이 전기차를 여러분들 지하주차장에 이게 한 대뿐만 아니라 이 앞으로 이제 전기차가 여러 대가 되면은 이게 만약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거야, 여러분들. 이 화재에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 왜냐면 이제 지하주차장이나 이런 데는 이제 습기가 굉장히 습하고 우리나라는 또 굉장히 사계절 기후가 뚜렷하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춥고 덥고 춥고 덥고 이런 기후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관리하는 입장에서 타고 다녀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효율적인 그런 연료체계 자동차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화재 위험으로서 이 외부적인 요인에 항상 노출돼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 전기차다. 신중하게 생각해서 접근해서 전기차를 타려고 하셔야 된다. 뭐 그냥 가까운 거리 단거리로 왔다 갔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그냥 타시다가 전기차 버리시면 되지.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 이 자동차라는 게 여러분들 한번 사면은 그래도 꽤 오랜 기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소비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고민하셔야 된다. 이런 전기차든 저런 전기차든 하이브리드든 뭐든 지금 살 때가 아니다. 제 리뷰에 와서 항상 이제 제 리뷰를 구독하신 분들은 아, 얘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뭐 그냥 알 거야. 뭐 항상 제가 똑같은 얘기 해드렸으니까 내 말이 딱 맞잖아. 계속 이런 문제가 이제 생길 것이다. 내가 한 1, 2년 전부터 떠들었을 거야, 여러분들. 아주 돈이 되는 얘기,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주는 얘기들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구독자가 안 늘어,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laughs> 리콜 소식이 이제 있길래 배터리 뭐 결함이 났다 이러는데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다. 지금 현재로서는 여러분들 뭐 많은 판매량을 지금 뭐 팔아제낀 상태에서 지금 뭐 리콜하는 건 아니니까 뭐 지금 옛날에 뭐 지금 EGR 그 화재 520 5 시리즈 리콜할 때랑은 또 다른 얘기니까 여러분들 뭐 그렇게 긴장할 것까지는 없다. 좀 이 상태를 추이를 좀 지켜보고 이 BMW에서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이제 대응해주고 있다는 거. 뭐 오늘 뭐 제가 또 뭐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BMW를 빨아주는 것처럼 뭐 마치 대변 있는 듯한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여러분들이 전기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BMW뿐만 아니라 국산차의 전기차 자체를 아예 여러분들 손대지 말아라. 지금 구매할 때가 아니다. 이런 자동차들은 이런 얘기 여러분들 해드리고 싶은 거고, 딱 말씀드렸다시피 뭐 자동차 회사도 뭐 완벽한 자동차를 만들면 좋겠지만 이 부품이라는 게 자동차에 엄청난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긴 부품을 집어넣게 되면은 그 자동차의 그 조립 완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적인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선택할 때는 뽑기 운이 어느 정도 아무리 비싼 차라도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 좋은 전기차 시대로 패러다임이 완전하게 인프라라든가 어느 자동차 플랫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상화 됐을 때쯤에 구매하셔도 늦지 않다 라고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다. 뭐 오늘 이런 얘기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뭐 이제 BMW도 지금 뭐 SDI에 삼성 배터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 뭐 지금 대부분의 글로벌 자동차 판매사들이 국산 자동차 배터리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배터리 시장에 그 패권을 놓고 서로 이제 경쟁을 하고 이제 지금 그리고 길들이기도 좀 어느 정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힘을 빼려고 우리 한국의 이제 배터리 회사들을 좀 힘을 빼려고 이제 또 하는 것도 없지 않아 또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보게 돼. 이 배터리 이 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분리막이나 이런 걸로도 보호가 잘 돼야 되고 얼마만큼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거는 배터리 제조사만 알 뿐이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제 자동차 제작사들이 배터리 사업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여러분들. 직접 자체 제작을 하려고 한다고, 여러분들. 테슬라 같은 자동차도 자체 배터리를 생산하려고 굉장히 아주 무진장 노력하고 있잖아. 뭐 현대차도 뭐 그린파워인가 뭐 그런 그 관련된 내가 기억이 뭐 그게 또 이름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회사를 통해서 현대차도 지금 자체적으로 지금 뭐 현대모비스 뭐 이런 부품 회사들을 통해서라도 자회사들 통해서라도 지금 자체 배터리 생산을 위해서 아마 무진장 노력하고 있을 거라고. 전부 다 이제 배터리 자체 생산하려고 아마 들어갈 거야. 왜 그러냐면은 전기차의 전부는 그냥 배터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뭐 LG나 삼성이나 뭐 이런 전자회사들, 소니 뭐 이런 회사들이 뭐 이미 소니는 이제 전기차 뭐 만들겠다는 식으로 지금 이제 나왔듯이 LG, 삼성 이렇게 자동차 회사들이 자체 배터리 생산을 하면 그때쯤 되면 이제 가전 제품을 만드는 삼성이나 이런 LG전자에서도 이제 전기차가 나오는 시대도 아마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또 뭐 그런 예상, 예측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뭐 아무튼 뭐 주저주저리 뭐 이런저런 얘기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렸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 전기차에 관심 굉장히 많을 거야, 젊은 친구들 요즘에. 근데 지금 당장은 아니다. 저는 그 얘기를 항상 말씀드리고 싶다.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 전기차 너무 좋아하지 말아라. 뭐 2030년까지 뭐 종말이 된다, 내연기관이 어째고 저째고 해도 현대차도 여러분들 고성능 내연기관 자동차들은 계속 끌고 간다고 그랬고요. 다른 자동차 제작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 수소 전기차들이 뭐 굉장히 위험하다고 뭐 그렇게 얘기하고 다들 그러지만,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지금 집 옆에 뭐 이런데 LPG 충전소들 그거 엄청 위험한 시설이야. 그런 거 들어올 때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 여러분들. 똑같이 지금 뭐 LPG 충전소 뭐 생겼다 그래가지고 뭐 도심이나 뭐 이런 주거 지역에 충전소 생겼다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뭐 반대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똑같은 거야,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기술은 보완이 된 게 돼 있고, 물론 전기차 배터리 기술도 보완이 되겠지만, 예, 검증이 안 된 걸 굳이 먼저 사가지고 여러분들이 고생할 필요는 없다. 뭐 요 얘기를 이제 핵심적으로 해드리고 싶었던 거야. 뭐 아무튼 맨날 똑같은 얘기 해드리는 거지만 똑같은 얘기 여러분들이 고생하지 말라고 괜히 구매해서 애먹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자꾸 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자유롭지 못한 거야, 여러분들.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카뉴라이크TV 비디오 중요한 시 비디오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